교수님 안녕하세요.
됐어요. 누워있어, 누워있어.
어제 시술 잘 된 거 맞죠?
아이, 괜찮으니까 여기 있지.
근데 지금 멍도 심하고 통증이 아픈데 괜찮은 거 맞아요?
아이, 아이, 원래 시술 부위 아파요. 어, 그냥 있어. 괜찮아. 시술 부위 봤어?
아, 예, 봤습니다.
페인 컨트롤 어떻게 했어?
피알엔으로 트리돌 처방하고 있습니다.
야, 그거 가지고 되겠냐? 어? 피알엔 테나민도 주고, 어? 야, 홀터도 해야지. wound oozing되는지도 좀 보고, 어?
저 검사... 아...
Oh no! 회진은 환자가 기다리는 가장 중요한 약속. 회진은 환자에게 설명하는 시간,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안녕하세요. 회진 왔습니다.
네, 교수님.
환자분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회진 온다고 문자 주셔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환자분, 저희가 환자분 성함하고 알지만 본인 확인해야 되니까 성함, 생년월일 말씀해 주시겠어요?
김동국 팔오일공일공입니다.
네, 맞습니다. 동국이님, 이번에 바뀐 주치의 이강민 선생님이십니다. 음, 제가 동국이님 치료하겠지만 혹시 바빠서 못 뵐 때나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주치의 선생님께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어제 시술 끝나고 밤새 많이 아프지 않으셨어요?
너무 아파서 밤새 잠을 설쳤어요.
음, 시술 부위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선생님 커튼 쳐주세요. 네. 어제 시술은 잘 되었습니다. 경과도 좋으시고요. 시술 부위는 굵은 관이 들어왔다 나갔기 때문에 멍울도 잡히고 멍도 들고 아프실 수 있어요. 내일 이십사 시간 홀터 예약되어 있죠?
예, 돼 있습니다.
네. 내일 이십사 시간 심전도 모니터 떼고 난 다음에, 어, 집에 가실 거예요. 물은 상처 부위에 시술 부위 닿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그 샤워 정도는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원하시고 댁에 가셔서도 체중 조절, 식사 조절 잘 하시고 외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고의 선택, 동국대 병원. 우리가 함께 만들어갑니다.